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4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나이까. 아멘. 모세는 하나님께 두 가지를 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이 백성을 진멸하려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를 바꾸셔서 이 백성을 구원하여 주시고 또 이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구하고 있고 그것을 하나님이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와 친히 함께 갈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또한 모세가 거기에 그치지 않고 또 한 가지를 구하고 있는데 그가 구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큰 일을 행하여 주사 만민 중에서 우리가 주님의 백성인 것을 만민 가운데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 기도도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러나 18절에서 또 모세가 세 번째를 구하죠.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옵소서. 그러나 하나님은 이 기도에 다르게 응답하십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에 그 구약의 시대에 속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면 아무리 모세라고 할지라도 인간의 죄악됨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인간이 그 얼굴을 대면할 때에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에 다르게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있을 때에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나 다르게 응답해 주실 수도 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르게 응답해 주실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뒤를, 하나님의 그 뒷모습을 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기도에 다르게 응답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간절히 간구하지 않습니까? 내 육체의 가시, 사단이 나를 괴롭게 하는 그 통로인 이 질병에서 나로 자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 바울이 간절히 간구하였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다른 응답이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이렇게 응답하심으로 그 기도에 다르게 응답하십니다. 이 가시, 육체의 질병인 가시를 제거해달라는 사도 바울의 기도에 하나님 어떻게 응답하시냐면, 아니야, 그 가시가 있어야지만 내가 교만하지 않을 뿐더러 바로 나의 능력이 내 위에 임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시를 제거해 주지는 않겠다. 그러나 가시 대신에 이것을, 다른 것을 내가 너에게 허락하겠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마치 원어적으로는 그렇죠. 보자기가 이렇게 컵을 감싸듯이 하나님의 능력이 사도 바울을 감싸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가진 가시 때문에. 가시를 제거해 주진 않겠지만 가시 대신에 나의 능력을 너에게 더하겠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럼 오늘 모세가 하나님께 세 가지 기도를 올리는데, 첫 번째 기도도 하나님이 그 뜻을 돌이키시고 그 계획을 돌이키시사 응답해 주셨고, 두 번째 기도도 천하 만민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일, 큰 일을 행하사 만민 중에서 우리로 구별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열국 가운데 우리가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큰 일을 행함이 우리 민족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 세 번째 간구, 주의 큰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얼굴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는 모세가 죽기 때문에 다르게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지나가는 뒷모습을 보게 하심으로 그렇게 다르게 응답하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붙들고 가기를 원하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기도는 무엇이 귀하고 무엇이 수준이 낮고 그런 구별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어떤 것은, 그리고 우리가 하는 기도가 대다수가 거의 90%가 지극히 이기적인 기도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가 가치가 있는 것은 그렇다고 우리가 막 수준 높게 민족을 위해서 구하고 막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구하고 그 기도도 가치가 있는 것은 둘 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갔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입을 크게 열고 하나님께 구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을 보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랍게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제가 20대 중반에 군종 목사로 근무할 때에 6.25 구국성회를 합니다. 오살리 기도원에서. 그래서 군종들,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군종 목사님들, 군종들 거의 한 10,000명 정도가 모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 꽉 찹니다. 그럼 하루에 10시간씩 이 젊은이들이, 예, 그렇죠. 아침, 점심, 저녁 집회하면 10시간이에요. 10시간씩 예배하고 기도하는데 얼마나 그때 큰 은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하나님, 저도 저기에서 말씀을 증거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제가 내일 말씀을 증거하러 갑니다. 오살리 기도원에서 말씀을 증거하러 가는데 하나님이 그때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응답하시는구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크고 놀랍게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응답하시기 때문에 수준이 높은 기도도 없고 수준이 낮은 기도도 없고 우리 기도 다 지극히 이기적인 기도입니다. 이기적인 기도로 치자면 히스기야가 가장 이기적이겠죠. 내 생명을 살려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야베스의 기도는 뭐 더 이기적이죠. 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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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을 더하사 막 복을 산더미처럼 내려주세요. 막 이렇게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내 인생이 기구하기 때문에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지극히 이기적인 기도, 민족을 위한 기도도 아니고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도 아닌데, 그러나 그 기도를 귀하게 받으시고, 그러니까 기도를 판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우리가 아닙니다. 지극히 이기적인 기도지만, 그래서 자꾸 우리가 수준이 높은 기도, 수준이 낮은 기도, 신앙도 뭐 수준이 낮은 기도를 하는 사람은 좀 천박한 사람이고, 그렇게 재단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그렇죠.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에게 구하는 것이 어떤 것은 막 귀하고 어떤 것은 하찮고 그런 것이 그렇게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다 해주고 싶은 것이죠. 우리가 아버지 입장에서 엄마의 말씀, 엄마의 입장에서는 다 해주고 싶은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도 입을 크게 여시고 주를 향하여 나갈 때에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의 지성소로 담대히 들어가 은혜가 필요할 때마다 담대하게 주님 약속하신 것처럼 그 필요한 은혜를 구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주시고 또한 다르게 놀랍게 응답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기도의 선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묵상하였습니다. 우리 가운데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큰 일을 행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제 우리 고3들 수시 원서를 넣습니다. 그 모든 과정 과정 동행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가장 좋은 곳으로, 가장 높은 곳으로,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친히 인도하여 주사 하나님 저들의 모든 발걸음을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강건함으로 하나님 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고3 하나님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사 심령이 평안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심으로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저렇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